서울 서대문구 연희동. 이곳에 있는 학원 인테리어 전문업체의 정해두 씨는 출소자들의 CEO로 불린다.
내가 조금 이따 현장에 한번 들를게요.
출소자와 함께한 지 올해로 이십 년.
그럼 지금까지 흰돌을 거쳐간 형제분은 몇 분이나 되세요?
네. 뭐 정확히는 따져보진 않았는데 오백 명 이상은 넘는 것 같아요.
출소자에게 패자 부활의 기회를 제공하고 있는 정해두 씨 역시 한때는 수감 생활을 했었는데 오늘도 출소자들에게 새 삶의 기회를 제공하고 있는 정해두 씨의 희망 이야기를 만나보자. 이곳은 서울 남부교도소. 오늘은 출소 예정자들을 직접 만나 일자리를 상담해주는 구직 만남의 날이다. 서울 남부교도소 교정위원이기도 한 정해두 씨는 두 달에 한 번씩 있는 구직 만남의 날을 통해 출소 예정자들에게 적극적으로 일자리를 제공하고 있다.
교도소에 들어오기 전에 어, 어떤 이제 일 경험이 있는지 좀 물어보고, 이제 자기 주거지 좀 물어보고, 그리고 어, 이제 출소 날짜 요런 거 시간을 맞추기 위해서. 예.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laughs> 얼마나 남았어요?
이번 달 이십구 일 날.
아, 이십구 일 날.
재소자 출신인 오영민 팀장 역시 출소 예정자들의 걱정과 긴장을 누구보다 잘 알기에 자신의 경험을 이야기하며 긴장을 풀어준다.
주로 많지만 전기 나도 여기서 출소한 사람이야. 십 년 살다가
언제 나왔어요?
재작년 석가탄신일날 가석방 먹고 나왔어. 여기서. 여기서 결정 못하고 나오면 이제 우왕좌왕하다가 시간 보내다 보면은 생활 잘 안 되고 이러다 보면 다시 또 그쪽 길로 빠질 수가 있어. 근데 여기서 미리 어떤 계획을 딱 잡아갖고 내가 여기다 이제 올인을 해야 되겠다. 이거를 한번 진짜 해, 배워보고.
제가 원래 밖에서 인테리어를 좀 했었고요. 원래 목소리를 좀 하다 보니까 그쪽 계통에 계신 분들이랑 얘기를 해보고 아마 이 일을 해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됐습니다.
그쵸. 면접 보다 보면은 그쪽 대표나 그 면접관을 오신 분들 인상도 좀 보게 되지 않아요?
네. 봤는데 다들 인상이 생각보다 푸근하시더라고요. <laughs>
출소자들의 자활을 돕기 위한 정해두 씨의 노력을 지켜봐온 교정 직원들은 항상 가족 같은 마음으로 이들을 대한다.
까지 현재 한 몇백 명 정도 계속 뭐 무슨 어떤 수용자들 다 받아주셨거든요. 어떤 어떤 뭐, 뭐 특이하신 분들이나 뭐 그런 분들 다 어떤 뭐 경력이나 이런 걸 안 따지고 뭐 다 받아주시니까 저희 쪽에서 교, 교정기관 쪽에서 굉장히 고마우신 분이죠.
수감 기간 동안 열심히 기술을 익히며 나름대로 출소 후를 준비해왔을 재소자들.
조금 경험이 있으니까 그래도 아는 게 낫다고
그 마음과 불안함을 누구보다 잘 아는 정해두 씨는 한 사람에게라도 더 일자리를 주기 위해 정성껏 상담한다.
연락하시고 이제 여기 출소 날짜가 칠월 이십삼일. 수고하셨어. 이제 다 살았네. 예? 고생했어요. 예, 정말 고생했어요. <laughs> 그럼 축하하고 출소 후에 꼭 연락을 해요. 예, 반갑습니다.
다음 날 특별한 현장부터 들르는 정해두 씨. 며칠 전 한국법무보호복지공단에서 만났던 출소자들이 첫 출근을 한 현장이다.
이제 하다가 보면 이제 그래서 시작이 되는 거지. 시작이 반이니까. <laughs>
출소 후 전단지 아르바이트 등을 하며 근근히 생활했던 두 사람. 하지만 전과자라는 사실을 알게 되면 그마저도 해고되기 일쑤였다.
전과가 있다는 이유로 전단지를 어, 신원이 밝혀지니까 못하게 된 거죠.
그렇게 편견을 가지고 볼 때 좀 마음이 어떠셨어요?
뭔가 허전하죠, 약간 뭔가 <laughs> 공허하더라고요.
한 번도 제대로 된 직업을 가져본 적도 스스로 땀 흘려 자신의 생활을 책임져 본 적도 없었던 인생. 뒤돌아보면 후회와 회한만이 남는 허무한 과거였다.
교도소에 가게 된 거는 마약 때문에 가게 된 거죠.
그 이전에도 공격을 하신 적이 있으셨어요?
예, 많이 했죠. 뭐 인생의 절반을, 제가 육십셋인데 절반을 교도소에서 보냈죠.
제가 세 번 살았는데 마지막이 십이 년 살았어요. 이번에 십이 년 살고 작년 팔월 이십이일 날 나왔는데 우발적인 건데요. 계획적인 건 아니죠. 좀 사람이 이제 그냥 돌아가셔가지고 현실, 현실적으로 인정, 인정이 안 되죠, 사실. 그런 의도가 왜냐면 그러려고 그런 게 아니었기 때문에.
낡은 의자를 부수듯 과거의 기억도 청산한다.
앞으로 이 일 하실 수 있으시겠어요?
앞으로요? 예, 해야죠.
어쩌면 이것이 사람답게 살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아닐까. 과거를 깨끗이 지울 수는 없지만 내일은 다른 삶을 살 수 있기를 소망해 본다.
아침에 날씨도 흐렸는데 또 지금은 날씨도 좀 맑아졌네요.
예.
아침보다는, 아침보다는 좀 <laughs> 숙면이 됐지.
땀 흘린 노동의 대가를 받는 시간.
일곱에다가, 어이구, 요거는 만 원 차비, 요건 차비.
고맙습니다.
예, 예, 수고하셨어요.
신입 직원들은 말할 것도 없지만 해두 씨의 기분도 좋아 보인다.
고생들 하셨고. 그래서 마음만 가지고는 안 돼. 실천을 해야 돼. 마음이 있으면 생각이 쓰잖아. 실천을 하면 일이 진행이 되는 거야. 자, 오고자 했으니까 일단 용돈 생겼잖아. 그쵸? <laughs> 다 그렇게 해서 하나하나 시작을 하는 거야.
마음도 그렇고 육체적으로 하는 일이니까 땀 흘리면서 하니까 음, 값진 하루였는 것 같습니다.
다음 주 화요일, 토요일. 아, 앞으로 좀, 좀 뭐랄까. 돈을 좀 모으면은 조그만 거죠. 그냥 임대 아파트라도 하나 내가 해가지고, 어, 조그만 그냥 열심히 사는 거죠. 평범하게.
오늘 흘린 값진 땀방울이 새로운 인생의 계기가 되길 기대해본다.
자, 수고하셨고요. 예, 고생했어요. 네. 자, 안녕히 가십시오.
역경을 통해 성숙해지는 인생. 어둠에서 빛으로 출소자들을 이끌며 그들을 꺼리낌 없이 형제라고 부르고 포기하지 않는 한 시련은 언제든 기회가 된다는 것을 믿는 정해두 씨. 이제 파랑새들은 다시 세상 밖으로의 비상을 꿈꾼다.
이제 조금만 여력이 되고, 어, 이제 그런 기회가 되면 지금 이제 제 생각은 저희가 이제 자재를 뭐 이렇게 대리점 모양 쫙 주고 싶어요, 형제들한테. 그 사람이 그, 그 이제 인테리어를 또 운영을 하면서 또 많은 형제들을 또 영입을 해서 하면 이제 뭐 자발적으로 서로 이게 도움되는 가-, 어, 과정이 되니까 그게 바람인 것 같아요. <laughs>